사랑할 거야. 변함없이 사랑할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구경 많이 하셨어요? 네, 화개장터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장터잖아요, 그죠? 그래서
아, 우리 화개장터 여러분들을 만나러 온 가수 아니겠습니까? 그죠? 네.
감사합니다. 네.
자, 노래 한번 할까요?
네, 한 곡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네, 여러분들이 큰 박수와 함께 한 곡 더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자, 미운산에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을 잊지 못해요. 이별로 끝난다 해도.
여러분이 굉장히 지금 오랜만에 나왔어요.
네, 네.
네, 방송에는 뭐 요즘에 유튜브라든지 뭐 나가지만 이렇게 관객과 함께 이렇게 숨을 쉬면서 공연하는 게 정말 오랜만인데 오늘 관객 어떻습니까?
맞아요, 맞아요.
네.
아, 너무 가슴이 떨려가지고요.
그렇죠.
어, 아까 아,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.
네.
나이가 어때서 산장에는 나이가 있나요?
아니야, 아니야. 자, 아.
사회자님, 앵콜을 아까 안 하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앵콜, 박수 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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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그래도 박수 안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사세요.
아, 그래요.
아, 네.
알겠습니다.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합니다. 허덕이면서
누구냐면요, 김수진.
네, 김수진.
수진.
예.
네, 그렇죠. 박수 치고 있어요. 저분은 꼭 볼 것 같아요.
아유, 감사해요.
<laughs>
깊은 달 같은